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완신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동남아 여러 지역을 순방하면서 또 교육, 문화, 사역을 했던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동남아 여러 지역을 사이버대 총장할 때 역시 세계 사이버대학 이런 명칭이 붙어서인지 세계 각국을 총장할 때 다녔습니다. 중국, 러시아는 물론 몽골, 미국, 캐나다, 또 이제 일본, 유럽, 아프리카, 중동, 동남아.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여러 지역에 다니면서 평화, 통일사역, 또 이제 경영 전략 강의 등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동남아 중심으로 다녔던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이제 동남아 지역에는 제가 공직에 있을 때도 이제 그 대만의 그 국방부 초청을 받아서 저희 공직에 있는 우리 동료들하고 같이 간 적이 있었습니다. 갔더니 그렇게 대접을 잘해주더라고요. 아주 뭐 저희들이 가니까 아주 최고의 호텔에 또 재워주고 또 영접도 장관이 직접 나와서 하면서 또 거기는 의전 절차를 잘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옆에다가 아나운서 늘 한 사람씩 붙여가지고 통역도 하게 만들고 차에다가 꼭 같이 이렇게 태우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참 의전을 너무 잘하고 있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공직에 있을 때는 국방 문제로 그때는 대만이 상당히 고립되어 있었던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하고는 상당히 우호관계가 좋았어요. 그래서 초청해가지고 갔는데 그때 중국 타이페시는 물론 중국 대만의 전역을 다니기도 했고 또 심지어는 중국하고 접경 지역인 금문도까지 가서 이제 살펴보고 왔습니다. 금문도는 완전히 지하, 도시가 지하화되어 있더라고요. 학교도 그렇고 병원도 뭐 지하에 들어가 있고 그때 섬 전체는 또 보리밭, 밀밭, 또 이런 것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수수밭, 또 그래서 고량주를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특히 사이버대 총장할 당시에는 이제 대만의 장영대학이라고 이사장이 초청을 해서 가봤습니다. 그 장영대학은 처음에 신학교로 출발해서 참 그 신학생을 많이 길러내는 그런 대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09년 5월 6일부터 16일까지 제가 이제 대만, 태국, 캄보디아, 동남아 3개국 선교 여정에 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5월 6일 밤 9시 이제 저희 집사람과 함께 까오슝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고웅이죠. 고웅. 중국에서는 까오슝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까오슝에 위치하고 있는 하나의 장영대학 교류협력 관계를 위해서 이제 11시에, 밤 11시에 도착해 가지고 장영대학 간부들의 안내를 받아서 이제 여관 호텔에 여장을 풀었습니다. 5월 7일 아침 7시 30분 우리 일행은 함께 조찬을 나눴습니다. 이제 그 선교사 기념공원도 돌아봤고 1875년에 대만에 와서 많은 선교 활동을 했다고 하는 타이난 신학원을 세웠다고 하는데 넓은 공원이 아주 아름답게 단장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선교사에게 정열을 쏟은 이런 선교사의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선교사 기념공원을 나와서 장영대학으로 가서 이사장실로 안내되어 이제 거기는 총장을 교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교장과 함께 이사장실에서 대담을 가진 바 있습니다. 아주 저희들에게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특히 18만 평 대지를 구입해서 10만여 평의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장영대학을 세웠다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특히 15년 전에 건립한 이 학교는 기독병원, 이제 헌금 20억과 교육부 지원 등을 후원을 받아서 세워졌다고 합니다. 학교를 세우자마자 고속철도가 개통돼서 타이페이시와도 1시간 50분 정도밖에 안 걸린다. 타이페이시 하면 대북이라고 그러죠. 그게 대만에서 이제 수도죠. 그래서 거기에 이런데 재학생이 한 1만여 명이 이른다고 합니다. 교정을 돌아보니 동방박사, 예수님, 십자가 등 아주 기독 조각물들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나 참 아름다웠습니다. 대만에서 최초로 설립된 기독교 대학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장영대학은 대만 복음화를 위해 빛난 하늘의 별로 솟아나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여기에서 이제 함께 간 목사님 한 분은 이제 주제별로 인물별로 성경 말씀을 전했고, 저는 이제 평화와 통일, 선교에 관한 또 교직원들과 함께 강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영대학도 다 이렇게 돌아보고 또 이제 박물관에도 가봤습니다. 근데 박물관 마당에는 벌거벗은 다윗상에 오른손에 맨 물맷돌을 든 채 세워져 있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이 박물관에서 나와서 이제 만찬장인 한국식당 고려관으로 옮겼습니다. 고려관에서 이제 한국과 대만 양국의 대학 이사장, 총장 부부가 자리를 함께 했고, 부총장 부부와 기독교학과 교수들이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1시간 동안 중국과 대만 관계, 또 남북한 관계에 대해서 특강을 했습니다. 이제 양국의 유사한 현실을 비교해서 통일의 필요성을 강조했고, 복음이 없는 나라와 민족은 황폐될 수밖에 없음을 저는 강조했습니다. 기독교를 박해하는 공산주의는 미워도 공산주의 치하에는 그들 동포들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랑을 전해야 될 대상이라고 저는 강조를 했습니다. 특강을 마치고 났더니 아주 저에게 너무나 좋은 특강을 들었다고 하면서 함께 앞으로 교류 협력을 하자고 이렇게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09년 5월 9일 오전에는 까오싱 시 이제 서자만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탁 트인 시원한 바다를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 섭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닷가의 싱싱한 활어회와 또 요리를 맛있게 먹고 백화점에 들러서 까오싱 공항으로 나와서 이제 다른 동남아 국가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5월 11일 오후 5시 30분에는 이제 태국과 또 캄보디아를 향해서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태국과 캄보디아는 완전히 불교 문화권이었기 때문에 선교 여정에 정말 참 사탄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정말 태국, 이제 캄보디아는 완전히 불교 중심의 국가였습니다. 불교는 인도에서 시작하여 태국에서 꽃을 피웠다고 합니다. 지금 태국에는 불교도가 95%이고 기독교가 1%, 회교가 4% 정도라고 합니다. 중국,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등 주변 국가 공산권 국가였음에도 불구하고 태국은 민주주의를 지켜 선교는 할 수 있지만 불교가 95%나 되기 때문에 기독교 전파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태국에 정말 복음 전파가 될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은 3,500불 정도라고 그때 당시에 했는데 태국은 인구가 6,100만이고 수도인 방콕 인구는 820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국에 이렇게 정말 많은 인구를 갖고 크게 지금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또 있다고 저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5월 13일 또 캄보디아로 향했습니다. 1시간 40분쯤 걸려 캄보디아 시엠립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캄보디아 시엠립 마치 휴양지와 같이 조용하고 깨끗한 남국의 향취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캄보디아는 인구가 1,500만 명, 수도 프놈펜의 인구는 150만이라고 합니다. 면적은 18만 35평방킬로미터로 한국의 약 1.5배가 된다고 합니다. 소승불교가 95%라고 합니다. 캄보디아 국화는 연꽃이라고 했습니다. 5월 14일 1층 강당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아침 식사를 할 때 정말 동남아 삼국, 대만, 태국, 캄보디아 우리 함께 정말 협력해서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유명한 앙코르 남문, 바이온 사원, 또 바푸온 사원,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라고 하는 이런 앙코르 왓을 관광했습니다. 앙코르 지역은 서울의 3분의 2에 이르는 400평방킬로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앙코르 사원 건축물들은 이집트의 피라미드와 비교되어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라고 합니다. 관광 수입에 의존한 캄보디아는 1인당 국민소득이 약 300불 정도라고 합니다. 날씨가 덥고 연간 강우량이 많아서 물의 나라라고 하며 이제 사모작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국이 대승불교의 나라라면 캄보디아는 소승불교의 나라라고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캄보디아, 베트남, 태국, 말레이시아 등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캄보디아는 자발적으로 3년간 공산주의를 했지만 10여 년 이상은 국경을 접하고 있는 베트남의 강요에 의해 공산주의를 했다고 했습니다. 공산학정에 희생된 사람들의 킬링필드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공산주의 국가였기 때문에 지금 민주주의 표방하고 있지만 선교의 자유가 없어서 기독교 복음 전파가 아직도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태국과 캄보디아 사이완을 이제 마치고 다시 이제 베트남 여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저는 이제 동남아 여정에서 이렇게 이제 물론 중국에 있는 홍콩, 마카오, 심천도 가보고 또 중국의 여러 지역도 많이 가봤습니다만은 한 20개성 돌아다니면서 강의도 했고 경영 전략에 대해서. 그러나 이제 베트남 여정은 상당히 저에게는 의미가 있는 여정입니다. 왜? 세계 유일한 분단국으로 서로 싸우고 있던 나라가 그때 당시는 독일, 베트남, 예멘, 한국이었습니다. 근데 베트남도 다 통일됐습니다. 남북 예멘도 통일됐습니다. 동서도 통일됐잖아요. 우리만 지금 남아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베트남 이제 통일 여정은 저에게 상당히 의미가 있었다. 제가 동서독도 가보고 다 가봤습니다만은 정말 특히 베트남 여정은 상당히 저는 많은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2004년 6월 28일부터 7월 2일까지 제가 서울 강남노회 분회장으로 있을 때 베트남 선교 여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분단의 아픔과 통일, 자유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신앙도 없이 발버둥치고 있는 베트남의 이번 여정을 갖게 된 것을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필자는 북한학 교수로서 저는 특히 북한학을 가리키면서 75년 4월 30일에 무력 통일로 공산화를 이룬 베트남의 정치, 경제, 사회, 환경을 보면서 한반도 남북한의 통일과 북한 선교에 기여하는 선교 여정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6월 28일 10시 20분 우리 일행은 베트남 공항에 이제 베트남 항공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시 40분경 하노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입국 수속을 마치고 버스를 타고 하노이 시내로 향했습니다. 하노이 시내로 가는 고속도로는 베트남 제1의 고속도로라고 합니다. 제2의 고속도로는 하노이 하롱베이로 가는 도로이고 제3의 고속도로는 하노이에서 남빈으로 가는 도로라고 합니다. 하노이 주변에 홍화강을 중심으로 홍화 델타가 형성되어 있고 사이공은 이제 통일 후에 호치민시가 됐죠. 주변 메콩강을 중심으로 메콩 델타가 형성되어 평야지대의 쌍벽을 이룬다고 합니다. 수도인 하노이는 정치, 문화의 중심지고 호치민시는 경제 중심지라고 합니다. 현재 베트남 정부는 하노이의 경제 발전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고 합니다. 하노이 시내로 들어서니 고층 아파트는 별로 없고 2, 3층의 연립식 주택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프랑스 식민 통치, 일본 침략, 2차 세계대전 후에 프랑스와의 8년간의 전쟁, 남북 베트남의 분단 등 한반도 남북한의 정치 환경과 유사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베트남의 면적은 33만 평방킬로미터로 한반도보다 약 1.5배 정도 크다고 합니다. 인구도 약 8천만 정도로 우리 남북한보다 많습니다. 경제력이나 주민들의 삶의 질에 있어서는 우리보다 훨씬 열악한 현실임을 실감했습니다. 베트남은 불교가 80% 제일 많고 캐토릭이 9%, 그 외에 민족 종교가 있고 또 기독교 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구나 베트남의 기독교 복음 전하는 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호치민시에는 연합교회가 한 군데 있고 하노이시에는 대성당을 빌려서 예배를 드릴 정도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베트남을 보면서 특히 베트남 국자감, 베트남 전쟁 당시 하노이의 80%가 파괴됐을 때 문화재로서 유일하게 보존된 이런 국자감을 또 돌아보고 나서 저희들은 이제 다시 호치민시로 갔습니다. 호치민시, 호치민 광장으로 가서 이제 호치민 광장에 들어가 보니까 한국, 중국, 일본, 베트남 관광객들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수염이 긴 하얀 얼굴에 흰색 인민복을 입은 채 방부 처리된 호치민의 시신을 보면서 모택동, 김일성과 같이 지도자에 대한 신격화가 대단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머리를 숙여서 절하는 사람이 없는 것이라든가 굳게 닫힌 문이 없는 것은 북한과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호치민의 신격화와 카리스마적 권위는 대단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호치민은 프랑스 식민 통치 아래서 베트남의 독립을 위해 공산당에 가입했고 영국으로 밀항하여 이제 접시 닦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소련의 지원을 받아서 프랑스로부터 독립했다고 합니다. 호치민은 검소한 생활과 세습을 바라지 않는 마음에서 결혼도 하지 않았으므로 베트남 사람들에게 더 높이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호치민 시를 보고 또 호치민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희들은 이제 베트남의 공식 이제 여정을 마치고 하롱베이, 섬들이 많은 하롱베이로 갔습니다. 섬들이 춤추는 하롱베이입니다. 그렇게 섬들이 많아요. 이제 7월 1일 아침 9시 30분 하롱베이 섬들을 순회하는 유람선에 올라 선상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38도에 찌는 듯한 더위였습니다. 바다에 있는데도 바람이 한 점 불지 않고 그렇게 땀을 흘렸어요. 요즘에 우리나라의 무더위가 35도에 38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베트남의 바다에서조차도 바람 한 점 없는 찌는 더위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때 베트남에서 쌀국수 먹던 생각들이 나요. 우리나라에서 베트남 쌀국수가 아주 유명해졌잖아요. 이렇게 정말 참 베트남의 음식 중에도 그런 또 특이한 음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트남 여정했던 것도 제가 인상에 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베트남 이제 여정을 마치고 베트남 항공에 몸을 싣고 우리 일행은 베트남 선교 여정을 무사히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제가 사이버대 총장을 하면서 또 이제 공직에 있으면서 또 대학의 교수로 있으면서 동남아 여정을 했던 것을 종합적으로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말씀 잘 청취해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여러분 건강하시고 세계 여행은 제대로 할 수 없지만 그러나 여러분과 함께 이래 세계 여러 나라의 여행에 이제 여정들을 제가 글로 써놨던 것을 또 책으로 나온 그런 기행문을 요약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